주변에서 많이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이냐면 길이와 무게 단위입니다. 가장 많이 선택하는 단위가 1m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1m를 기준으로 보았을 때 센티미터로 바꾸게 되면 100cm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한 킬로미터, 1km를 미터 단위로 환산하게 되면 1000m가 되는 것도 알 수가 있죠. 자, 이런 것들은 우리가 학창시절에 단순하게 암기해서 외웠던 기억이 있을 겁니다. 자, 이때 중요한 포인트는 무엇이냐면 앞에 있는 단위의 접두어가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단위 환산이 되는 것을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 한번 알고 있으면 좋은 게 무엇이냐면 먼저 K가 붙으면 무엇이 되냐면 10의 세제곱이 붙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센티가 붙게 되면 10의 마이너스 제곱, 그 다음에 밀리가 붙게 되면 10의 마이너스 세제곱, 그 다음에 마이크로가 붙게 되면 10의 마이너스 6제곱, 그 다음에 나노가 붙게 되면 10의 마이너스 9제곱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다섯 가지 접두어는 기본적인 상식으로도 볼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암기해줘야 되고, 위에 단위에 한번 적용을 시켜보면 1km이기 때문에 이때 K는 10의 세제곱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1km는 1000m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고, 1m는 앞에 접두어가 없기 때문에 그대로 두고, 그 다음에 C, 센티를 보게 되면 10의 마이너스 제곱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때 마이너스 제곱이 되는 것은 무엇으로 표현할 수 있냐면 역수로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100분의 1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따라서 100 곱하기 100분의 1을 한 거기 때문에 1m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두 번째 많이 알고 있는 단위인 킬로그램 단위에도 적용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단위인 1kg은 몇 그램이 되는지 알 수가 있겠죠. 왜냐하면 킬로가 붙는다는 것은 10의 세제곱이기 때문에 1000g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고, 무게 단위에서는 또 다른 단위가 있는데 톤이라는 단위가 있습니다. 자, 1톤은 1000kg이라는 것은 상식적으로 암기해 주시는 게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자, 이 정도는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되고, 우리가 알고 있는 길이와 무게 단위를 이용해서 자주 사용하는 단위인 압력과 밀도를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압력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압력의 정의란 무엇이냐면 단위 면적당 받는 힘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어떤 면적 A를 갖고 있는 것이 있는데 위에서 뉴턴이라는 힘으로 누르고 있다고 봅시다. 자, 이것을 바로 압력이라고 하며 단위 면적당 받는 힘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이것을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단위로 바꾸기 위해서 뉴턴 단위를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뉴턴 단위는 우리가 중학생 때 배웠던 단위로서 뉴턴은 힘 F로 표현할 수 있고 F는 MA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때 M은 접두어가 아니라 이때 M은 질량 단위로서 킬로그램으로 표현할 수 있고 A는 가속도이기 때문에 가속도 단위인 미터 per sec 제곱으로 표현할 수 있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단면적은 똑같이 미터 단위로 표현하기 위해서 면적이기 때문에 넓이 단위인 미터 제곱을 활용하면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단위 환산을 해주게 되면 압력의 단위는 킬로그램 곱하기 미터의 마이너스 1제곱 곱하기 시간초의 마이너스 2제곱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이것은 참고적으로 알고 있으면 되고 압력의 정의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따라서 예를 들어서 우리는 대기압을 1기압으로 표현할 수 있는데 1ATM이라도 표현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비슷한 단위인 760 mm Hg, 이때 Hg는 수은을 뜻하죠. 자, 기본적으로 화학을 뜻하는 용어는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인터넷에 검색하셔서 모든 화학종의 이름들은 알고 계시는 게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것을 물로 바꿨을 때는 몇이 되냐면 1332mm H2O가 됩니다. 자, H2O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물의 화학식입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중요한 것은 밀도입니다. 밀도는 많이 들어보았을 텐데 단위 부피당 질량을 나타내는 값입니다. 자, 그래서 밀도는 일반적으로 물의 밀도를 기준으로 하는데 물의 밀도는 몇이냐면 1g per 밀리리터로 표현할 수 있고 이것을 단위 환산했을 경우에는 1000kg per 미터 세제곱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이 1g per 밀리리터라는 것은 표준 상태인 0도씨 1기압을 기준으로 한다 정도는 참고로 알고 있는 것이 좋습니다. 나머지 부분에 대한 것은 가볍게 읽고 넘어가 주시면서 모르는 부분에 대해서는 오픈 채팅방이나 네이버 카페에 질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시험에 많이 출제되는 부분이 어디냐 쭉 넘겨서 이제 본격적으로 위험물의 정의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험물이란 무엇이냐면 말 그대로 위험한 물질이다 생각해 보면 되는데 인화성 및 발화성 등의 성질을 가지며 화재 또는 폭발을 일으킬 위험성이 있는 물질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때 중요한 부분은 어디냐면 세 번째 있는 위험물의 종류는 반드시 암기해 줘야 됩니다. 왜냐하면 실기시험에도 많이 출제가 되고 필기에서도 많이 출제되는 부분이기 때문이죠. 자, 그러면 이것들은 어떻게 외울 수 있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폭발성 물질 및 유기과산화물 물질에 대한 종류를 한번 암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폭발한 유기과산화물 하니까 어떻게 생각을 해주면 되냐면 폭발을 한 유과를 생각해주면 됩니다. 자, 유과가 폭발하면 어떠냐면 폭발한 유과를 보고 아찔해 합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한번 암기해 보도록 할게요. 무엇이 폭발했냐면 폭발한 유과 보고 아찔해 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한번 암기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첫 번째, 폭발한 유과는 폭발성 물질 및 유기과산화물로 생각해주면 되고, 그 다음에 이때 유과는 무엇이냐면 유기과산화물. 자, 그 다음에 보고는 건너뛰고 아찔해 하니의 아는 무엇이냐면 아조와 디아조. 그 다음에 찔해는 무엇이냐면 질산 에스테르. 그 다음에 하는 무엇이냐면 하이드라진. 그 다음에 니는 무엇이냐면 니트로 혹은 니트로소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암기하면 쉽게 정리할 수 있는 것을 알 수가 있고, 그리고 폭발성 물질 및 유기과산화물은 오류 위험물에 해당된다 정도도 같이 묶어서 암기해 주도록 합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에 있는 물 반응성 물질에 대한 암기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이것은 어떻게 외워야 되냐면 옛날에 오줌 부유한 나라의 황제인 알리가 있었는데 이 알리는 말을 너무 사랑했습니다. 그 중에서 제일 좋은 말을 무엇이냐고 하냐면 삼국지에 나왔던 적토마가 가장 좋은 말이라고 평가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물이 콸콸 흐르는 나라의 황제인 알리의 적토마, 이렇게 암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엇이었냐면 물이 콸콸 흐르는 나라의 황제, 황제가 누구였냐면 알리였습니다. 알리는 무엇을 아꼈냐면 말을 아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좋은 적토마를 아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물이 콸콸해서 이때 물이 무엇이냐면 물 반응성 물질이고, 그 다음에 콸콸은 무엇이냐면 칼륨, 그 다음에 나라의 나는 나트륨, 그 다음에 황은 황에 관련된 것, 황, 황린, 황화인, 그 다음에 알리의 R은 무엇이냐면 알킬 알루미늄, 그 다음에 리는 무엇이냐면 리튬, 그 다음에 적은 무엇이냐면 적린, 그 다음에 마는 무엇이냐면 마그네슘입니다. 자, 이렇게 암기법을 활용해서 암기해도 좋지만 자신만의 방법이 있다면 자신만의 방법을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자, 그 다음에 물반응성 물질 및 인화성 고체는 대체적으로 삼류 위험물에 해당된다라는 것도 같이 체크해 주도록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암기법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세 번째 있는 산화성 액체 및 산화성 고체에 대한 암기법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산에 염소가 살고 있었는데 어떤 염소가 살고 있었냐면 이제 임신을 해서 곧 애를 낳을 것 같은 염소가 살고 있었습니다. 즉 산고를 느끼고 있는 염소가 중산 옆에 있는 과수원에서 단게 땡기기 때문에 과즙 듬뿍 품은 망고를 질리도록 먹어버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한번 외워보도록 할게요. 산고를 느끼는 염소가 어디를 갔냐면 옆에 과수원이 있었어요.
무엇을 먹었냐면 과즙이 듬뿍인 맛있는 망고를 얼만큼 먹었냐면 질리도록 먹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외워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산고는 무엇이냐면 산화성 액체, 산화성 고체에서 산화성 고체에 해당되고 그중 해당되는 물질은 첫 번째 염소, 그 다음에 중산은 무엇이냐면 중크롬산, 그 다음에 엽은 무엇이냐면 여기 잘 보면 오른쪽에서 보면 요, 그 다음에 브 이렇게 보이는 게 보입니다. 자, 억지스럽겠지만 이런 식으로 생각이 나는 게 아주 좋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때문에 요오드, 그 다음에 이것은 브롬, 그 다음에 과수원의 과수는 무엇이냐면 과산화수소, 그 다음에 무엇이냐면 과즙, 듬뿍, 망고. 그러면 과와 망의 포인트를 둬야겠구나 생각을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과망간산, 그 다음에 질리도록의 질은 질산, 이런 식으로 암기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나머지 부분에 있는 인화성 액체와 그 다음에 인화성 가스 부분은 가볍게 읽고 넘어가 주시면 되고 기출문제에 출제되는 것 위주로 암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모든 것을 암기하는 것보다도 제가 만들어 드린 암기법 세 가지 종류를 암기한다면 필기 문제를 풀 때 쉽게 풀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만약에 폭발성 물질이 3개가 껴있고 나머지 하나가 모르는 물질이다. 그러면 그 물질이 정답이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포인트가 되는 것을 암기해주고 빠르게 넘어가는 것도 필기 공부법의 한 방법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이 부분은 넘어가도록 하고, 하지만 나머지 부분도 중요하기 때문에 꼼꼼하게 한 번씩 정독을 해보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정독을 할 경우에는 한 번보다는 한 세 번 정도는 정독을 하고 기출문제에 대입하는 것이 중요한 포인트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다음에 있는 부식성 물질 한번 가볍게 읽어주시면 되겠고, 그 중에서 중요한 부분만 빠르게 체크를 하도록 하면, 부식성 산류에서 농도가 20% 이상인 경우에는 황산, 염산, 질산이 있고, 농도가 60% 이상인 경우는 불산, 아세트산, 인산이 있다. 그 다음에 부식성 염기류는 농도가 40% 이상일 경우이며 수산화나트륨과 수산화칼륨이 있다. 이 정도는 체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래쪽에 급성 독성 물질, 쥐에 대한 경구 투입 실험에 의하여 실험 동물의 50%를 사망시킬 수 있는 물질의 양은 LD50에 해당되고 300mg/kg 이하 되는 화학 물질이 됩니다. 그 다음은 쥐 또는 토끼에 대한 경피흡수 실험에서 실험동물의 50%를 사망시킬 수 있는 물질의 양, 그 다음에 이것은 LD50, 그 다음에 1000mg/kg이 되고, 마지막으로 쥐에 대한 4시간 동안의 흡입 실험에서 실험동물의 50%를 사망시킬 수 있는 물질의 농도는 LC50이라고 하며 이때는 2500ppm 이하인 경우가 해당이 된다 라는 걸 체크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아래쪽에 있는 부분은 이런 것이 있구나 정도 한번 가볍게 정독을 해주면 되겠고, 다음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다음은 위험물의 종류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류 위험물은 무엇인지, 그 다음에 6류 위험물은 무엇인지 정도는 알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해당 표를 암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중에서도 어떤 걸 암기한다? 1류는 산화성 고체, 그 다음에 2류는 가연성 고체, 그 다음에 3류는 자연 발화성 및 금수성, 그 다음에 4류는 인화성 액체, 그 다음 5류는 자기반응성 물질, 6류는 산화성 액체가 되겠습니다. 우측에 있는 물질을 모두 외우기는 어렵기 때문에 일단 1류에 해당되는 것이 무엇을 뜻하는지만 알고 있고, 우측에 있는 물질은 정독을 하도록 합니다. 자, 그런데 3회 정도는 정독을 꼼꼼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아래쪽에 있는 위험물의 운반에 관한 기준의 표는 그냥 가볍게 읽고 넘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노출 기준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노출 기준은 TLV라고 해서 미국 산업위생 전문가 회의에서 제안되고 있는 허용 농도 기준으로서 보통의 사람에게 건강상 나쁜 영향을 미치지 아니하는 정도의 농도를 말한다. 자, 이렇게 정의는 이런 것이 있구나 정도만 체크해주면 되고, 자, TWA에 대한 공식만 알고 있으면 됩니다. TWA는 어떻게 구한다? 8분의 C1 곱하기 T1에서 몇 개의 물질이 있는 것까지 계산해주면 되겠죠. 자, 이때 C는 유해 요인의 측정치로서 농도를 생각해주면 됩니다. ppm이나 밀리그램 per 미터 세제곱. 그 다음에 T는 유해 요인의 발생 시간, 그래서 시간에 맞춰서 대입을 해주면 되겠죠. 그 다음 아래쪽에 있는 부분도 가볍게 정독을 하고 넘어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유해물질의 종류 및 성상을 보게 되면 크게 네 가지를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스모그, 흄, 미스트, 분진입니다. 스모그와 미스트, 분진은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자, 그래서 스모그란 무엇이냐면 유기물 불완전 연소에 의해 생기는 액체 미립자로서 지름은 0.01에서 1 마이크로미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미스트는 공기 중에 분산된 액체 미립자로서 0.1에서 100 마이크로미터. 그 다음에 분진, 먼지라고 하죠. 공기 중에 분산된 고체 미립자로서 0.01에서 500 마이크로미터 정도의 크기를 갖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것을 무엇 뜻하는지 정도만 알고 넘어가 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 부분도 가볍게 읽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넘어가도록 하고, 그 다음에 발화성 및 기타 물질의 저장 및 취급 방법에 대해서는 출제율이 좀 있기 때문에 외워주도록 하는데, 먼저 황린은 산소와 접촉 시 방화 위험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물속에 저장을 해주고, 그 다음에 정린, 마그네슘, 칼륨일 경우에는 혼합 폭발 우려가 있어서 격리 저장을 하도록 합니다. 그 다음에 나트륨과 칼륨 같은 것들, 일단 나트륨 같은 것들은 물과 반응하면 폭발할 수 있기 때문에 석유 속에 저장을 해주도록 하고, 그 다음에 탄산칼슘, 그 다음에 금속 나트륨, 금속 칼륨 같은 것들은 건조한 곳에 보관하도록 합니다. 그 다음에 질산은 용액은 갈색병에, 그 다음에 니트로셀룰로스는 알코올에 침지 보관한다. 이 부분은 정리하고 암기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직업병을 유발하는 물질 부분에 대해서도 가볍게 정독을 통해서 이런 것이 있구나 정도만 파악하고 넘어가도록 하고, 우리는 아래쪽에 있는 파란 글씨만 한번 가볍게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자, 위험물을 제조하거나 취급 작업장의 비상구 설치 기준에 대해서 보도록 하면 출입구와 같은 방향에 있지 아니하고 출입구로부터 3m 이상 떨어져 있을 것. 그 다음에 작업장의 각 부분으로부터 하나의 비상구 또는 출입구까지의 수평거리가 50m 이하가 되도록 해야 되며, 비상구의 너비는 0.75m 이상, 높이는 1.5m 이상으로 해줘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비상구의 문은 피난 방향으로 열리도록 하고, 당연한 얘기죠. 실내에서 항상 열 수 있는 구조로 해야 내부에서 갇히지 않고 우리가 무사하게 탈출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 아래쪽에 있는 안전거리도 출제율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외워주도록 하는데, 먼저 지금 보게 되면 한쪽만 10m고 나머지는 모두 20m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따라서 10m에 대한 것을 암기한다면 우리는 나머지는 20m이기 때문에 10m를 기준으로 암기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따라서 단위 공정시설 및 설비로부터 다른 단위 공정 시설 및 설비 사이에서는 설비의 바깥면으로부터 10m 이상이 되어야 되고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는 20m 이상이 된다 라고 정리를 해서 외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부분도 마찬가지로 가볍게 정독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운데 있는 부분, 가스 용기를 사용, 설치, 저장 또는 방치하지 않아야 되는 장소는 첫 번째는 통풍 또는 환기가 불충분한 경우, 그 다음에 화기를 사용하는 장소 및 그 부근에 방치하지 않아야 되고, 그 다음에 위험물 또는 인화성 액체를 취급하는 장소 및 그 부근이 되겠습니다. 이 세 가지에 대한 장소는 외워주도록 할게요. 1번, 2번, 3번. 자, 다음 부분도 가볍게 정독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이런 것이 있구나 하는 내용들을 가볍게 봐주시면 되고, 그 다음 계속해서 넘어가도록 하고, 그 다음 밀폐 공간 작업으로 인한 건강장애 예방 부분 좀 보도록 할게요. 자, 해당 부분은 필기에서는 출제율이 좀 낮은 걸로 보이지만 실기에서 간혹 출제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밀폐 공간 작업에 대한 내용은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일반적으로 밀폐 공간은 당연히 밀폐되어 있다, 즉 공기가 잘 통하지 않는 부분이다 라고 생각해주면 되기 때문에 산소가 결핍되어 있으며 유해가스로 인한 화재 폭발 등의 위험이 있는 장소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산소 결핍이라는 것은 공기 중에 산소 농도가 18% 미만인 상태를 말하게 되고, 일반적으로 적정한 공기는 산소 농도의 범위가 18% 이상에서 23.5% 미만이 되어야 된다. 그 다음에 탄산가스일 경우에는 1.5% 미만, 황화수소일 경우에는 10ppm 미만이 됩니다. 자, 일반적으로 탄산가스란 어떻게도 불리냐면 이산화탄소라고도 합니다. 탄산가스를 이산화탄소라고도 부르기 때문에 이렇게도 불릴 수 있다라고 체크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나머지 부분은 가볍게 읽고 넘어가도록 하겠고, 자, 그러면 우측에 있는 부분 산소 및 유해가스 농도를 측정한 결과 적정한 공기가 유지되고 있지 아니하다고 평가된 경우에는 당연히 작업장을 환기시켜줘야 되겠고, 근로자에게 공기호흡기 또는 송기 마스크를 지급 착용하며 근로자 건강장애를 예방하기 위한 필요 조치를 취해줘야 되겠습니다. 이 첫 번째, 두 번째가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때 실기 작업형에서 출제될 수 있는 부분이므로 이런 부분들은 체크를 하고 가는 게 좋습니다. 또한 아래쪽에 있는 밀폐공간 작업 시 근로자의 피난 및 구출에 필요한 기구로서는 송기 마스크, 사다리, 섬유로프가 있다. 이 세 가지도 같이 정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물질안전보건자료 MSDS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MSDS는 실제 사업장에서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자, 왜냐하면 우리가 이렇게 안전교육을 실시할 때 이 안전보건 자료를 참고하여서 우리가 작업자들에게 이걸 알려줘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항상 작업장에 이것을 비치를 해놔야 돼요. 그래서 화학물질을 안전하게 취급하기 위해서 근로자나 실수요자에게 필요한 정보를 제공함으로써 화학물질에 의한 산업재해나 직업병을 예방하기 위한 제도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우리가 어떤 위험물을 봤을 때 무색무취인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자, 그럼 사람들은 이거를 물로 착각해서 그냥 마셔버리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항상 그 사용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MSDS를 부착시켜서 위험한 물질이라는 것은 반드시 알려줘야 되는 것이죠. 따라서 물질안전보건자료의 작성 항목을 보게 되면 이런 것들이 있다. 자, 그리고 출제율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반드시 외워줘야 됩니다. 자, 그래서 모든 것을 한 번에 외우는 것은 어렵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반드시 정독을 통해서 암기해 주도록 하는데 3회에서 5회 정도 정독을 해주도록 할게요. 자, 다음 부분은 가볍게 그냥 읽고 넘어가 주시면 되겠고, 또 다음은 화학물질 취급설비 개념 확인 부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학설비 및 그 부속설비에서 화학설비의 종류와 부속설비의 종류가 있는데 이것을 구분할 수 있을 정도로만 그냥 가볍게 정독을 한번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해당 부분은 넘어가도록 하겠고 다음 페이지 계속 보도록 하면 다음 페이지에 있는 화학설비 및 부속설비의 안전기준 부분도 그냥 가볍게 정독으로 넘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희는 다음으로 넘어가서 다음 페이지에 있는 안전밸브 등의 설치 부분에서 안전밸브 설치 위치만 가볍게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전밸브의 설치 위치로서는 처음 압력 용기 부분이 있죠. 그 다음에 뭐가 있냐면 정변이 압축기, 그 다음에 정변이 펌프, 그 다음에 배관, 그 다음에 그 밖에 화학설비 및 부속설비로서 해당 설비의 최고 사용 압력을 초과할 우려가 있는 것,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나머지 부분도 그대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고, 아래쪽에 있는 안전밸브의 검사 주기 부분 체크해 보도록 하면 화학공정 유체와 안전밸브의 디스크 또는 시트가 직접 접촉될 수 있도록 설치된 경우에는 2년마다 1회 이상이고, 그 다음에 안전밸브 전단에 파열판이 설치된 경우에는 몇 년마다? 3년마다 1회 이상.
그 다음에 공정안전보고서 제출 대상으로서 고용노동부 장관이 실시하는 공정안전보고서 이행상태 평가 결과가 우수한 사업장의 안전밸브의 경우에는 그만큼 여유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4년마다 1회 이상이다 정도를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아래쪽에 있는 파열판 설치 부분을 보도록 하면 반응폭주 등 급격한 압력 상승의 우려가 있는 경우, 그 다음에 급성독성 물질의 누출로 인하여 주위의 작업 환경을 오염시킬 우려가 있는 경우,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운전 중 안전밸브에 이상물질이 누적되어 안전밸브가 작동되지 아니할 우려가 있는 경우에는 파열판을 설치해준다라는 걸 체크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면 파열판 및 안전밸브의 직렬 설치 부분, 해당 부분과 아래쪽에 있는 부분은 실기시험까지 영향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반드시 외워주도록 할 텐데 어딜 포인트로 둔다? 아래쪽에 있는 파열판 및 안전밸브를 어떻게 연결한다? 직렬로 설치를 하게 되겠고, 그 다음에 압력지시계 또는 자동경보 장치를 설치해야 된다. 빈칸 넣기로 출제될 수 있기 때문에 이 해당 포인트들은 외워줘야 되겠고, 아래쪽에 있는 안전밸브 등의 작동 요건으로서는 최고 사용 압력 이하에서 작동되도록 해야 되며, 안전밸브 등이 2개 이상 설치된 경우에는 한 개는 최고 사용 압력의 1.05배 이하에서 작동되어야 된다라는 거 체크해서 암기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쭉 넘어가서 특수화학 설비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특수화학 설비는 산업안전보건법상에 나오는 있는 부분으로서 외워줘야 되는 부분이 됩니다. 따라서 위험물을 기준량 이상으로 제조하거나 취급하는 경우에는 화학설비를 특수화학설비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발열 반응이라는 반응장치 뭐 이런 것들이 있고, 그 중에서도 중요한 게 온도가 350도씨 이상이거나 게이지 압력이 980kPa 이상인 상태에서의 운전 설비 부분. 자, 이렇게 숫자가 나오는 부분을 많이 변동시켜서 출제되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좀 더 눈에 많이 익혀서 봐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특수화학 설비의 안전장치 보도록 하면 계측장치, 그 다음에 자동경보장치, 긴급차단장치 등이 있는데, 그 중에서 계측장치에 대한 부분은 실기에서 출제될 확률이 좀 많이 있기 때문에 계측장치의 종류에 대한 것은 반드시 외워주도록 합니다. 자, 내부의 이상 상태를 조기 파악하기 위해서는 자, 온도계, 유량계, 압력계 이 세 가지는 반드시 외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왜냐하면 우리는 실기까지 항상 대비를 해줘야 되기 때문이에요. 자, 그럼 오늘 배웠던 거 한번 정리하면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총 세 가지가 있었습니다. 폭발성 물질 및 유기과산화물은 어떤 식으로 외웠다? 폭발한 유가 보고 아찔해 하니, 이렇게 외웠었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물반응성 물질 및 인화성 고체는 어떻게 외웠다? 물이 콸콸 흐르는 나라의 황제 알리의 적토마, 이렇게 외웠었고, 마지막 세 번째, 산화성 액체 및 산화성 고체는 산고, 산고를 느끼는 염소는 중산 옆에 있는 과수원에서 과즙 듬뿍인 망고를 질리도록 먹었다. 이런 식으로 해서 각각의 물질들을 포함시켜주면 됐었습니다. 자, 해당 부분은 출제율이 많이 높았고 그 다음에 실기까지 연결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반드시 외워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이번 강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